네, 이렇게 저희의 Cross 앨범의 So So와 그리고 Baby라는 곡을 이어서 들려드렸습니다.
죽겠다, 진짜.
여러분 어떠신가요?
좋아요.
생각했던 그림이랑 좀 맞아 떨어져요?
네.
정말 저희가 이번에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이제 앨범이 나오다 보니 콘서트에 전곡이 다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한 3주 동안은 거의 잠을 한숨도 못 자고 계속 연습에만 매진했는데
티내지 마세요.
제가 또 너무 생색을 냈군요, 형님.
아직 몇 곡 부르지도 않았어요, 승현 씨.
그러게 말입니다. 세 곡 불렀는데.
네. 자, 저희가 지금까지 또 신나게 달려왔다면 이제부터 또 위너만의 감성적인 노래를 안 들어볼 수 없겠죠.
저희가 이번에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잘 못 들으셨던 노래들 들려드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높은 단위에도 올라가게 되네요. 자, 그러면 위너의 감성적인 무대로 빠져보시죠. Let's get it.